예, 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일 절과 사 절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삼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삼 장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레위기 삼 장 구약성경 백사십팔 페이지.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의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뺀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을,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꽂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화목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화목제물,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감사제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대로 드리는 그러한 제물이고, 그리고 이 화목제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 번제물처럼 이 그 숫, 순, 어, 그러니까 성별을 나눈다면 굳이 수컷, 수컷, 수컷만 원래는 번제물은 수컷만 드리게 되어 있는, 있지만 화목제물은 암수 구별 없이 드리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이 화목제는 이 기름만 하나님 앞에 떼어서 어, 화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번제물은 온 모든 것을 다 태우지만 이 화목제는 어, 고기는 남겨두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 이제 그러한 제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화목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화목, 말 그대로 화합하고 화해하는 거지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해로 이끄는 제물이 바로 화목제사고, 그 다음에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해가 되어지면 이제 이웃과의 관계도 화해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이 화, 화목제물은 어, 고기를 남겨두었다가 그 고기를 어, 함께 제사를 드리고 또 함께 한 사람들과 나누어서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번제처럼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이유는 어, 그 고기를 가지고 잔치를 베푸는 겁니다. 잔치를 베풀어서 사람들과 함께 어, 내가 하나님과 화목되었다, 내가 하나님과 화해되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주님 안에서 어, 화해를 이루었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탕자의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과 비슷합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어, 소와 양을 잡아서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물론 아들이 와서 즐겁게 잔치하는 것도 있지만 이것은 곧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화목하는, 그래서 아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처럼 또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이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말씀에는 오늘 읽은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중에 이 가슴과 다리, 다리 고기는 제사장으로, 제사장에게 돌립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제사장이 먹고 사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 화목제물, 이 화목제는 모든 사람들과 화해하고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주 중요한 제사 제도 중에 하나다. 특별히 이 화목제물이 신약에 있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 예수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의 화목. 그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이다, 화평케 하셨다, 그렇게 신약 성경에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그만큼 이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적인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컷과 암컷 구분이 없다 그랬죠. 수컷과 암컷이 구분이 없다는 것은 모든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기쁨의 제물을처럼 우리의 모든 삶에 그 누구도 어, 분리되거나 이렇게 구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아, 너는 남자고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는, 뭐 아니면 어, 너는 부자고 나는 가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어떠한 차별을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어, 유대인들의 이 습관적인 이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아, 부자는 아, 천국의 일 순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자는 이제 그, 그 사회에서 기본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선을 베푸는 일에 앞장서지 않습니까? 돈이, 돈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아, 저렇게 선을 많이 행하면 하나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뭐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실 때 사람들이 다 놀래잖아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도 놀라고 듣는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 생각에는 가장 천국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차별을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있는 것과 없는 것, 배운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또 높은 것과 낮은 것, 이런 것들을 차별을 두기 때문에. 근데 오늘 화목제물은 뭐냐? 빈부귀천 다 따지지 않고 남녀노소 따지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동등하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했기 때문에 더 큰 은혜를 주고 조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조그마한 은혜 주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의 화목과 회복과 치유의 은혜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에 서로 섬기고 나누고 함께 세워가는 모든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누가 높고 누가 낮고 어, 누가 쓸모있고 누가 쓸모없고 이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고 동등하게 세워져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이 화목제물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화목한 이 화합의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아 누렸으니 우리 또한 화목하고 화평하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 살다 보면 오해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잡음도 생기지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미워하는 감정도 생기고 또 상처받고 상처 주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셨잖아요. 그렇다면 그 은혜를 받은 우리 또한 우리가 함께 화목하게 힘써야 하는 교회가 되어지지 않겠느냐. 그럴 때에 그 곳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러한 귀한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화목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 또한 주님 앞에 함께 힘껏 화목의 귀한 통로로 쓰임받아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거룩한 증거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에 원수된 모든 것들을 다 깨어 주님 화목하게 하시고 화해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오늘 이 화목제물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 굳게 붙잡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더욱더 온전히 서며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주를 바라보는 귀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화제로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이 되어서 참으로 원수된 모든 것들을 다 아버지 하나님 회복하시고 또한 우리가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케 하는, 화평케 하는 귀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원수 맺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우리 하나님 서로를 향하여 비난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멈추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고 한 몸 되어지는 하나님 거룩한 복음의 역사, 은혜의 역사, 주님 축복을 누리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들고 나아가서 주님과의 화평을 이루는 귀한 믿음의 통로가 되어서 어떠하든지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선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주님의 기쁨으로 세움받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이 땅은 다투는 것이 익숙하고 서로 미워하는 것이 익숙하고 뭐 서로 손가락질하는 것이 익숙한데 주님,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힘쓰고 화평케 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수되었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 삼아 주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하여 주심을 감사 감사합니다. 얼마나 크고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지요. 오늘 이 화목제물을 통하여 또한 이와 같이 우리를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화평의 역사를 우리 또한 받아 누렸사오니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 화평케 하는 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앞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귀한 백성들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주님의 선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모든 수고와 땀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 주님 헛되지 않게 하시고 귀한 열매와 결실로 가득 넘쳐서 주님 그 창고에 가득 넘치게 하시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고 넉넉한 삶을 누리게 하시고 또한 나누며 섬김으로 이 땅 가운데 화평의 귀한 통로로 세움받아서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서로를 향하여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서로를 향하여 다투는 이러한 악한 세대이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본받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신 화평케 하시는 그 주님을 본받아 오늘도 우리가 화평의 귀한 통로로 쓰임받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기쁨이 되게 하시고 평강의 평강을 선언하는 귀한 하늘의 통로로 굳건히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입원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시사 치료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통증이 떠나가게 하시고 새 힘과 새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멀리 출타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 군복무로 수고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을 지켜주시옵시고 또한 직장으로 또 학업으로 흩어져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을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사 어디 있든지 간에 주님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주와 함께 동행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주님의 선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 또한 복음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중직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주의 종, 종을 세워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귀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리모델링의 사역을 통하여서 참 더욱더 하나 되어지고 한 몸 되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애현교회가 주님 다시 한 번 더 새 힘을 얻고 부흥케 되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 귀한 역사를 함께 이루어갈 때 우리 주님, 주님께서 친히 임하시고 주님께서 친히 이끄시고 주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 다시 간절히 부르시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